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일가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지분을 많이 팔고 있는 이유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는 굉장히 배가 아픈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아마도 우리는 주말 내내 이런 경제기사의 헤드라인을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바로 코스피가 3000피를 돌파했다더라, 3년 5개월 만이다 라고 하면서 6월 20일 오전 기준으로 모든 언론사에서 뜨겁게 언론 기사를 쏟아내고 있는 걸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조금은 지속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제가 코스피의 월봉을 한번 옛날 거부터 가져와 봤는데요. 결과적으로 보면 우상향이 맞긴 한데 문제는 이 구간, 한 2012년부터 한 코로나 오기 전까지 이 구간에서 수많은 분들이 나가 떨어졌었고요. 또 이 구간도 만만치 않았었죠. 다들 정말 심한 욕을 하면서 떠나셨는데, 자, 월봉 기준으로 드디어 고개를 빼꼼 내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가 참고로 21년도 6월 코스피의 고점이 3316포인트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이 고점을 언제 돌파하느냐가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또 다른 중요 포인트가 뭐냐면요. 이렇게 안 움직이는 욕먹는 국장마저도 결국 돈이 풀리면 4년마다 풀리는 유동성의 힘 덕분에 올라가더라. 근데 정확히 4년은 아니죠. 얼추 4년입니다. 여기 보시면 현재 25년이 될지 6년이 될지 모르지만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고요. 21년도 6월에 한번 찍었고 17년 12월에 한번 찍었었고 13년 14년에는 아쉽게도 이런 봉우리가 보이지 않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영향력이 확대되는 시점부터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다. 17년 12월, 21년 6월, 25년일지 26년일지 모르겠지만 국장마저도 이 풀리는 돈의 유혹을, 이 탐욕을 버텨낼 수가 없구나. 4년 만에 얼추 기회가 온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국장도요, 모든 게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암울할 때 준비하신 분들이 기대 수익이 굉장히 커진다. 왜냐하면 아무도 쳐다보지 않잖아요. 아시겠지만 국장이 가장 암울했을 시기가 바로 작년 말입니다. 기억나시죠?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이 많이 나왔을 때 준비를 누가 했을까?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기사를 보고 처음 알았습니다. 삼성전자 2배 ETF가 나왔다고 해요. 그리고 마이너스 2배 ETF도 나왔는데, 자, 이 기사를 보면 지금 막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5월 달에 나왔었고요. 자, 이게 나오고 싶다고 바로 나오는 게 아니죠. 자, 이재춘 홍콩 어떤 상무님이 개발을 했다고 하는데 이거 준비 기간을 제가 보니까요. 정확히 24년 말부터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모두가 욕하고 있을 때 이게 좀 뭐 돈이 될 것 같다. 뭐 당시로선 상상하기 어려웠겠지만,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한국에서는 불법입니다. 그래서 홍콩에서 ETF를 출시를 했다고 하는데, 아마도 뭐 시장이 더 뜨거워지면 여기에 대한 수요가 조금씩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정도는 아니겠지만 점점 뭐 나오면서 좀 수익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 상황이 굉장히 알트코인 ETF와 또 유사하다 생각이 듭니다. 무슨 알트코인 ETF가 소용이 있느냐? 지금 조금씩 계속 뒤로 밀리면서 뭐 희망 고문이다 얘기가 많죠. 그리고 혹자는 이더리움 ETF도 망했는데 이거 출시되자마자 훅 떨어진 거 몰라? 뭐 이게 지금 분위기인 것 같은데, 자, 더 심했던 삼성전자 국장마저도 간다. 제가 오늘 보니까 뭐 카카오에 네이버에 뭐 심지어 정말 안 간다는 2차 전지마저도 막 꿈틀꿈틀 되는 걸 보면서 야, 참 놀랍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사실 지금 내 알트 빼고 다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실 수 있을 텐데, 그래서 기분이 안 좋으시죠? 근데 엎친 데 겹친 격으로 이런 뉴스가 뜹니다. 어제 밤이었던 것 같아요. 트럼프 회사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지분을 축소하고 있다라는 충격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원래는 한 60% 정도 들고 있었는데 40%로 최근에 줄였다고 합니다. 자, 이게 문제는 이게 나스닥 상장사가 아니니까 줄였는지 모르는 겁니다. 공시를 안 해주면 알 수가 없어요. 아마도 뭐 어떻게 좀 비밀스럽게 드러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뭐 포브스에서는 아무런 홍보도 없이 이런 짓을 했다. 뭐 밀실 거래를 멈추지 않고 있다. 뭐 이렇게 약간 비난스럽게 하고 있고요. 자, 결정적으로 원래는 75%의 지분을 지난해 들고 있었는데 그게 60으로 갔다가 40으로 갔다가 계속 줄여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야, 이거 먹튀 아니야? 약간 등골이 싸늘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포브스에서는 트럼프 추종자들은 요거 계속해서 돈을 쏟아붓고 있는데 뭐 저스틴 선이나 수많은 사람들이 이거 샀었잖아요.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 일가는 수익을 챙겨 떠나는 듯하다라고 하는데 그래 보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분은 자꾸 줄어들고 이거 코인 좋다면서 뭐야 행동을 보라는데 먹튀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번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수익을 실현하는 과정, 그리고 rebalancing, 그러니까 수익을 받았으면 어딘가 다시 투자를 하는 거죠. rebalancing을 하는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꽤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추정이긴 합니다. 제 논리를 한번 들어보시면 좋은데요. 자, 일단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통해서 트럼프 본인은 약 800억 가까이를 벌었고요. 전체 가족을 토탈로 해보면 대략 6천억 원 정도를 최소한 벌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벌었죠.
자, 그러면 벌었으면 일단 수익 실현 어느 정도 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는 월드 리버티만 만든 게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일을 크게 벌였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판이 엄청 커질 걸 아니까, 안 그래도 지금 트럼프 일가는 뭐 부동산이다 뭐다 하고 있는 게 많잖아요. 미디어 그룹도 있고. 근데 그 외에도 다른 또 코인 쪽에서도 다른 회사를 차려서 일을 크게 벌이고 있다는 거죠. 그 중에 대표 회사가 TMTG라고도 하고요. 나스닥에 상장된 DJT, 이게 도널드 존 트럼프의 약자여서 DJT거든요. 여기에도 지분을 57%나 보유를 하면서 이것도 뭐 거의 코인 회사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TMTG에서 벌이는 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코인판을 너무 크게 본 나머지 정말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있잖아요. 우리 다 아시죠? 뭐 밈코인도 만들고 스테이블 코인도 만들고. 근데 최근에 했던 것만 제가 적어봤습니다. TMTG가 하고 있는 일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섞어서 파는 ETF를 지금 출시를 계획하고 있고 SEC에게 서류를 접수를 했습니다. 뭐 부대 관련 여러 가지 절차나 뭐 비용이 많이 들 것으로 예상이 들고요. 또 최근에 역시 기억나시겠지만 한때 한 30억 달러 이제 뭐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사겠다라고 했다가 조금 줄여서 25억 달러 사겠다. 물론 이제 투자를 받아서 한다고는 하는데 뭐 전략적 비축 아마 추가로 돈이 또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또 언론에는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요. 이 회사를 통해서 괜찮은 기업, 미래가 좋은 뭐 마가 관련된 기업, 뭐 핀테크 기업, 뭐 미디어 기업 이런 데를 M&A 하겠다고도 예전에 얘기를 했었거든요. 여기에만 한 3 billion 달러가 들어간다고 해요. 그리고 역시 최근에 보셨겠지만 트럼프 뭐 황금 모바일 폰이었나요? 499달러에 모십니다. 근데 또 성능은 거의 애플 비슷하고, 이게 돈이 어디서 솟아나는지 모르는데 아무튼 핸드폰도 하고 지갑 사업도 한다고 하고 여러 가지를 벌여놨습니다. 자, 그럼 돈이 있어야겠죠. 일단은 재원은 TMTG 또는 DJT를 상장을 해서 거기에서 돈을 많이 벌면 거기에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그런 거 좀 팔아서 마련을 하면 좋잖아요. 자, 근데 이 DJT라는 주식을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24년도 3월 달에 나스닥에 상장을 합니다. 원래부터 있는 회사였거든요. 사실 스팩 회사가 있긴 했는데 이 이름으로 개명을 해서 다시 상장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폭등을 하고 좋았는데, 자, 좋았는데 현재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DJT의 이제 차트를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그 전에는 뭐 굉장히 미미하게 뭐 한 24년도까지는 뭐 미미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면서 거의 알트코인 수준이 됐는데, 자, 요때가 DJT가 나스닥에 상장을 했던 24년도 3월 달입니다. 자, 요때 이제 한번 팍 치솟죠. 그 전 회사 이름이 DWAC였고요. 자, 이제 DJT로 완전히 사명을 이렇게 바꾸고 이제 뭐 굉장히 트럼프 입장에서도 흡족해 했다고 합니다. 뭐 가격이 오르니까요. 근데 문제가 뭐냐? 팔 수가 없습니다. 나스닥에 바로 상장을 하면 뭐 코인도 마찬가지지만 묶여있는 기간이 있죠. lockup 기간이 있어서 묶여서 못 팔았어요. 그럼 언제 팔 수 있었다? 정확히 이 하락 지점과 일치합니다. 6개월 후에 팔 수 있더라고요. 이게 3월이니까 9월쯤에 팔 수가 있었는데 이거 팔 수 있었을까요? 매도는 가능하죠. lockup 기간이 풀렸으니까. 그러나 뭐 이게 알려졌는지 뭐 거의 바닥을 뚫고 내려가서 아마도 현금화를 많이 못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그 뒤로 이렇게 좀 local top이 나오면서 이때 좀 팔았을지는 모르겠는데 문제는 아까 수많은 일을 벌였던 게 다 최근 일입니다. 뭐 과거로 갈 필요 없이 5월에서 6월 달에 수많은 일들을 벌이고 있다. 왜냐하면 이 코인 사업은 본인이 알잖아요. 본인이 언제 뭐 갑시다 하면 <laughs> 가는 세상이죠. 사실 코인 입장에서는. 자, 근데 그래서 5월, 6월에 수많은 일들을 벌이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ETF도 SEC에 신청을 했고요. 전략적 비축도 발표를 하고 모바일도 만들고 지갑도 하고 M&A도 해야겠고 이걸 다 하고는 싶은데 돈이 없다는 겁니다. 그쵸? 뭐 현금화를 할 수 있는 뭐 정말 황금 거위가 있지 않는 한 돈이 부족하다. 이렇게 주가가 떨어져 있는데 팔 수도 없고 그래서 나온 게 뭐다? 그래서 월드 리버티를 조금씩 팔고 있지 않나 하는 게 제 생각이라는 겁니다. 또 DJT는 나스닥 상장사기 때문에 좀 투명해야 되거든요. 반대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약간 비공개 회사. 그래서 약간 두루뭉술하게 해서 사실 이거를 또 공개적으로 팔았다고 하면 이 지지자들에게 욕도 먹을 수 있고 하니까 스리슬쩍 조금씩 팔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한편으로는 이해가 됩니다. 왜냐면요. 원래부터 부자들은 뭔가 돈이 없을 때 뭔가를 사고 싶거나 아니면 돈이 없을 때 세금을 낼 때 항상 뭔가를 팝니다. 부자들이 혹은 유대인들이 나는 현금으로 왕창 들고 있어서 뭐 세금 냈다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 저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원래 부자들은요, 유대인들은 현금을 뭔가로 항상 바꿔놓습니다. 그게 주식이 될 수도 있고요. 뭐 트럼프 입장에서 이게 월드 리버티가 된 거고요. 코인이 될 수도 있고 부동산, 금, 예금, 채권, 뭐 골동품, 뭐 수많은 것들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우리도 헤지 자산을 좀 만들어 놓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린 게 우리가 이렇게 돈이 많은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현금은 한계가 있더라. 이거 금방 동나기 때문에 뭔가 팔아서 살 수 있는, 뭔가 깨서 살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만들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트럼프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돈이 없는데 이 탐욕은 불붙듯이 이렇게 일어나고 하니까 월드 리버티를 팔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결론을 맺어보면 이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rebalancing의 한 과정이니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이거는요, 먹튀라기보다는 다음 탐욕을 위한 레버리지 과정이라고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나도 저 부자들처럼 떨어질 때 뭔가를 팔아서 뭔가 좋은 자산을 살 수 있는 헤지 자산이 내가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